안녕하세요, 다크오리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모아텍, 경남스틸, KB오토시스, 씨유박스 총 4종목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자, 우선 모아텍 차트를 먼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아텍 차트를 보시면은, 자, 지금 최근에 매집봉이 지금 떠 있었죠. 자, 매집봉들이 지금 최근에 3개가 떠 있습니다. 자, 차트를 전체 그림으로 봤을 때는, 자, 주가가 지금 완전 바닥이에요. 바닥이고, 자, 지금 오랜 기간을 하락을 하다가, 자, 이제 추세 전환이 되었거든요. 그리고 이 바닥에서 지금 강한 거래량이 지금 3개가 동반된 3개의 매집봉이 지금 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것은, 자, 여기 앞전의 매집봉은 이제 하락을 멈추기 위해서 브레이크를 걸기 시작한 매집봉이었습니다. 그런데 자, 이후에 여기 바닥에서 지금 매집봉이 뜨고 나서부터 이제 흐름이, 자, 보시면은 61선을 올라타고 눌러주고 나서, 자, 111선을 뚫어 올렸죠. 112일선을 뚫어 올리면서 지금 매집봉이 하나가 더 떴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앞으로 모아텍 같은 경우는 여기 111일선 부근에 여기서 지지가 나온다면 앞으로 우상향으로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이 다져졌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흐름이 일단은 하락하던 흐름이 이제 하락이 멈췄죠. 더 이상 하락을 하지 않고 지금 추세를 돌렸습니다. 추세를 돌리고 지금 매집봉이 3개가 최근에 떠 있기 때문에 누군가 이제 차트를 돌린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자, 추세가 전환이 되었고 앞에 매집봉이 이렇게 떠 있는 것은 눌러줄 때 잡으시면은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종목들 차트들 돌려보시면서 흐름을 파악을 해보시면 하락이 멈추고 최근에 매집봉 떠 있는 것들 눌림목에 잡으시면 손절은 짧고 먹으면은 크게 먹을 수 있는 자리가 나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차트를 많이 돌려보시면서 추세선을 그어 보시고 지지 저항선을 끄다 보면은 이제 추세가 전환이 된 것을 우리가 쉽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최근에 매집봉이 떠 있다라는 것은 누군가 세력이 개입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집봉이 최근에 매집봉이 이렇게 떠 있는 것들은 올라갈 확률이 높은 종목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야 되고, 자, 그림을 이렇게 짧게 봤을 때 최근에 매집봉이 떠 있고 이런 종목들은, 자, 차트를 크게 봐서 추세선을 그어 보세요. 추세선을 그어 보면은 추세가 전환된 것들이 있습니다. 추세가 전환이 된 것들이 있는데, 그런 종목들을 이제 우리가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 분석하는 방법은 지지 저항을 찾으면 돼요. 그러면 타점 자리가 나옵니다. 가장 중요한 자리, 그 라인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앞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모아텍 같은 경우는 손절 라인이 자 3,790원입니다. 원래는 이제 가장 중요한 여기서 상승했던, 자, 여기서 상승이 나오고 눌러줬죠. 그리고 다시 재상승했던 파동, 여기 캔들의 시가가 가장 중요한 자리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손절 라인을 여기 잡지 않겠습니다. 저는 조금 더 올려서 3,930원까지 3,930원까지 손절 라인 잡으실게요. 자, 여기를 왜 제가 3,930원을 손절 라인 잡냐면, 자, 장기 이평선들, 그러니까 61선과 111선이 지금 붙어 있습니다. 여기서 지지가 나온다면 61선이 111선이 이제 골든 크로스 하는 자리가 나올 거예요. 그 라인이 3,930원 라인입니다. 3,930원을 이제 손절 라인 잡으시고 지금 눌러주고 있죠. 자, 여기서 상승이 나오고 나서 지금 눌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보시면은 파란 점선을 뚫어 올렸다가 지금 눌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만큼을 분할 매수 하시면 돼요. 이만큼을 분할 매수 하시면 앞으로 흐름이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손절 라인은 3,930원을 손절 라인 잡으시고요. 자, 지금 눌러주고 있습니다. 눌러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눌러주고 있기 때문에 한 이번 주는 이번 주 천천히 그냥 모아가시면 됩니다. 급하게 매매하실 필요가 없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파란 점선을 뚫고 지금 눌러주고 있고, 지금 최근에 매집봉이 3개가 떠있기 때문에 올라갈 확률이 높다. 그러니까 점수가 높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아텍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얘 종목대로, 종목의 이름대로 그냥 모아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올라가면은 20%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경남스틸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경남스틸 같은 경우에는 자, 최근에 보시면은 224일선을 뚫고 지지가 나오는 상황에서 매집봉이 하나가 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앞으로 여기 224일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여기 앞전에 나왔던 이 파동 크기만큼 여기서 나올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경남스틸 같은 경우에는 자, 차트를 먼저 크게 보시면 자, 완전 바닥이죠. 바닥에서 자, 지금 보시면은 밥그릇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1번, 2번, 3번 흔들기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224일선을 크게 이탈하지 않고 지지가 나온다면 앞으로 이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최근에 분홍색 화살표가 떴습니다. 이 분홍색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자, 주식단테님의 이제 유료 지표인데 이 분홍색 화살표가 이제 밥그릇 패턴 3번 자리에서 이렇게 많이 뜹니다. 3번 자리에서 뜨는데 꼭 3번 자리에서 뜨는 건 아니에요. 근데 1번 자리보다 2번 자리가 길고, 그리고 224일선을 뚫고 지지가 나오는, 그러니까 뚫을 때 이 3번 자리에서 나오는 것이 분홍색 화살표인데, 자, 이때 나왔을 때 1번의 길이보다 2번의 길이가 길죠. 그리고 지금 203번 자리가 확실히 나왔잖아요. 이런 자리에서 지금 분홍색 화살표가 뜨는 것은 자, 6개월 이상 투자를 했을 때 50% 이상 수익이 나는 자리입니다. 경남스틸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 밥그릇 1번, 2번, 3번이 나왔고 지금 흔들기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3번 자리는 흔들기 구간입니다. 이 자리에서 지금 앞으로 224일선을 크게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 종목은 5,000원 이상까지도, 5,000원 정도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라가면은 저항대가 지금 40%, 50% 올라갈 수 있는데, 자, 올라가면 한 5,000원까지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뭐 50% 이상 수익이 납니다. 그래서 앞으로 경남스틸 같은 경우는 어디 라인을 이탈하면 안 되냐면 3,150원. 3,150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됩니다. 3,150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고요. 자, 지금 천천히 그냥 모아 일주일, 2주 정도 모아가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자, 여기서 지금 앞전에 상승했던 이 힘 있죠. 이 힘이 자, 지금 자, 기간 조정이 아직 덜 나왔어요. 자, 올라간 만큼에 대해서 충분히 기간 조정이 나와야 되는데 아직 기간 조정이 덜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횡보가 조금 더 될 거예요. 이 횡보하는 기간이 아직 2주 이상 남았습니다. 2주에서 3주 정도, 2주에서 3주 정도 남았기 때문에 지금 급하게 들어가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만큼 천천히 분할 매수 하시면 앞으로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올 수가 있는 차트이다. 그리고 여기서 상승했던 이 힘에 대해서 충분히 쉬었다가 가기 때문에 아직 기간 조정이 한 2주 정도 남았다. 그리고 올라가면은 이 파동, 여기가 지금 1파예요. 1파. 엘리엇 1파. 엘리엇 1파는 그러니까 엘리엇 1파보다 2파가 더 크게 나오고요. 2파보다 3파가 훨씬 더 크게 나옵니다. 그래서 올라가면은 한 50% 정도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경남스틸 같은 경우에는 스윙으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한 6개월 정도 이상, 그러니까 중장기 정도 생각을 하시고요. 조금 여유를 가지시고 2주 정도 모아 가시면은 앞으로 5,000원 부근까지 올라갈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남스틸 같은 경우에는 아직 기간 조정이 조금 남았다. 대신 올라가면은 50% 정도 올라갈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남스틸은 급하게 매매하실 필요가 없어요. 크게 급하게 하실 필요 없고 한 2주 정도 그냥 천천히 모아 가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장기평선들 지금 111선과 224일선이 근접을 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인만 크게 이탈하지 않는다면 앞으로 올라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종가로 만약에 3,150원을 살짝 이탈할 수는 있어요. 여기서 흔들면서 흔들기 때문에 여기서 살짝 살짝 이탈은 나올 거예요. 이탈은 나오겠지만 이런 것을 버티실 수 있어야지만 50% 이상 수익을 우리가 챙겨서 먹을 수가 있다. 지금 밥그릇 패턴이 나오고 있고 지금 충분히 기간 조정이 다 나온, 그러니까 충분한 2번 자리 횡보 자리가 나온 이후에 224일선을 뚫고 지금 안착을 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분홍색 화살표도 떠 있기 때문에 점수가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남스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간 투자하시면 50% 수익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자리가 먹을 수 있는 손익비가 좋은 자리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KB 오토시스라는 종목입니다. 자, KB 오토시스 차트를 자 보시면, 자, 앞전에도 지금 보시면 밥그릇 패턴이 나오죠. 자, 1번, 2번, 3번, 4번 나왔고요. 자, 작은 밥그릇 하나, 지금 작은 밥그릇 두 개째 그리고 있습니다. 자, 작은 밥그릇 또 그리고 있는데, 자, KB 오토시스 같은 경우는 자, 보시면은 자, 앞전에 지금 매집봉들이 충분히 떠 있죠. 충분히 떠 있고요. 자, 지금 최근에도 매집봉이 또 하나 더 떠 있습니다. 매집봉이 하나 더 떠 있고, 자, 그림을 조금 더 확대해서 보시면, 자, 앞전에 지금 매집봉이 뜨고 111선을 뚫었다가 안착을 했죠. 안착을 하고 나서 지금 살짝 튀었는데 지금 또 눌러주고 있습니다. 눌러주고 있는데 앞으로 KB 오토시스 같은 경우에는 자, 눌러주고 이제 여기 111선 크게 이탈하지 않는다면 앞으로 자, 큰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왜 큰 슈팅이 나올 수 있냐? 그러니까 조금 강하게 올라갈 수 있냐? 자, 보시면 자, 밥그릇 1번이 나왔고 2번 충분히 나왔습니다. 충분히 나왔고, 자, 지금 앞전에 매집들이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지금 최근에 매집봉까지 떠 있습니다. 매집봉 뜨고, 자, 0이 나오고 차가 나와서 눌려주고 지지가 나온 이후에 지금 살짝 튀었잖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분홍색 화살표가 또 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눌러주면은 여기 전고점까지 올라갈 수 있다. 또는 전고점 이상까지도 갈 수 있는데 우리가 전고점까지만 보시면 돼요. 전고점까지만. 그러면 지금 눌러주면은 자, 앞으로 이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는 자리입니다. 그러면 1번, 2번, 3번 급등.
그 대시세 나기 전에 흐름을 자 보시면은, 자 여기 앞전에도 자 앞전의 흐름을 보시면, 자 1번, 2번에 3번 나오고 바로 여기서 빠르게 올라갔어요. 빠르게 올라갔는데, 자 이 밑에 이렇게 앞전에 최근에 이런 매집봉들이 떠 있는 것이 점수가 높습니다. 점수가 높아요. 그리고 자 원래 여기서 111선에서 슈팅, 그러니까 0이 나오고 차가 나왔을 때 여기서 이탈이 나오면 안 됐었는데 여기서 개미 털기고 지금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자 원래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흐름으로 올라갔어야 되는데, 자 앞에 매집봉도 떠 있고 지금 여기서 골파기도 나왔어요. 개미 털고 올라갔다가 지금 눌러주고 있기 때문에 얘는 111, 그러니까 224일선 부근에서 무조건 잡아야 되는 자리예요. 여기가 타점이에요, 타점. 그러면 여기서 지지가 나오면 앞으로 크게 올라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KB오토시스 같은 경우에는, 자 KB오토시스 손절 라인은 4,520원입니다. 4,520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고요. 자 지금 살짝 튀었죠. 튀고 눌러주고 있습니다. 튀었다가 눌러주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조금 더 내려오면은 모아가시면 앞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다. 올라가면은 20% 정도, 20% 정도 올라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요 정도 파동이 나올 거예요. 요 정도 파동. 왜냐면 지금 여기 앞전에 힘들이 응축이 되어 있어요. 여기서 매집이 빵빵하게 되어 있고, 여기서 매집이 들어왔고요. 매집이 들어온 상태에서 또 최근에 매집봉을 하나 더 띄우고, 자 여기서 골 살짝 개미 털고 지금 올렸기 때문에 눌러주면은 앞으로 여기 전고점까지 올라갈 수 있다. 그러면 KB오토시스 같은 경우는 자 지금 눌러줄 때 잡으면은, 자 손절 라인까지 지금 한 5% 가까이 나와요. 한 5% 정도. 5% 정도 나오는데 손절하면은 5%, 먹으면은 20%. 손익비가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KB오토시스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시면, 자, 지금 최근에 매집봉 떠 있고 지금 파란 점선 뚫었어요. 파란 점선을 뚫고 눌러줄 때 잡으면요, 그 다음에 이제 슈팅이 나올 확률이, 그러니까 점수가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차트들 점수가 만약에 100점 만점에 이런 종목들은 90점 정도 되는 종목들이에요. 앞전에 지금 매집봉 떠 있고 지금 224일선을 뚫고 눌러주고 있기 때문에 224일선 부근에서 반등이 나올 것이다. 대신에 반등이 나오면은 이번에 조금 큰 슈팅이 나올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KB오토시스 같은 경우에는 4,520원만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 됩니다. 지금 눌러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내려왔을 때 잡으시면 되고요. 지금 손절 라인까지 한 4.6%, 한 약 5% 정도 나오기 때문에 5% 구간을 천천히 분할 매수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20% 이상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손익비가 좋은 자리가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내려왔을 때 천천히 제가 봤을 때는 한 1, 2주 정도, 1, 2주 정도 천천히 그냥 보시고 한 일주일 정도는 보시고 한 2주 차부터, 그러니까 다음 주쯤에 아마 진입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살펴볼 종목은 씨유박스라는 종목입니다. 자, 씨유박스 같은 경우에는 자, 제가 앞전에 여기서 추세가 전환이 되고 여기서 이 하락하던 추세가 전환이 되고 나서 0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눌러줄 때 잡으시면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분석을 해드렸던 것입니다. 어디 구간이냐면, 자, 이때 제가 여기 이 단기 추세, 소추세가 전환이 되었기 때문에 이 라인 전체를 이만큼을 분할 매수를 하라고 했었어요. 그 손절 라인을 여기로 잡아드리고 이만큼을 모아가시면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분석을 해드렸는데, 정확하게 여기서 이탈, 요 반등이 딱 나왔죠. 반등이 나오고 정확하게 목표가까지 도달을 했었습니다. 자, 제가 이때 왜 잡아드렸냐면, 자, 요렇게 그림을 보시면, 자, 여기서 하락하던 추세가 전환이 되고 첫 번째 파동 이후에 또 오도리 자리였어요. 이런 자리들이 승률이 높습니다. 정확하게 반등 나왔죠. 찍고 반등 나왔습니다. 그런데 자, 씨유박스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 또 흐름이, 자, 보시면은 하락하던 추세가 지금 하락 박스를 지금 뚫고 있습니다. 자, 추세선을 그어 보시면, 자, 하락 추세를 자, 지금 이제 뚫었어요. 하락 추세를 뚫었고, 자, 단기 추세만 보시더라도, 자, 단기 파동, 소추세 전환, 되었죠? 최근에 이 소파동 캔들 추세를 지금 뚫어 올리고 기준봉을 세웠습니다. 여기가 오도리 자리였죠. 오도리 자리. 여기서 오도리 자리가 나왔는데 이렇게 추세 전환 이후에 이런 캔들이 출현이 하면, 그러니까 시가가 갭이 떠서 딱 매집봉으로 떴잖아요. 그러니까 기준봉을 세웠잖아요. 이 기준봉의 시가만 크게 깨뜨리지 않는다면 한 1주에서 2주 정도는 단타가 계속 가능합니다. 그리고 단타도 가능하지만 이런 자리에서는 스윙이 가능하다. 앞으로 여기 시가 라인 있죠. 이 기준봉의 시가 라인. 이 시가 라인을 크게 깨뜨리지 않는다면 이런 흐름, 여기 저항대까지, 여기 저항대가 있거든요. 여기 라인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 근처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씨유박스 같은 경우에는 소추세 전환 이후에 단기 스윙 자리다. 그래서 앞으로 씨유박스 같은 경우에는 5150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돼요. 5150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눌러줄 때 잡으면은 계속 단타도 가능하지만 스윙이 가능하다. 올라가면은 제가 너무 높게 잡아놨는데, 자, 여기 앞전에 요 파동 있죠. 요 파동. 이 파동만큼 크기가 여기서 나온다라고 보면 돼요. 그러면 저항대가 한 6,705, 한 20% 정도, 한 20% 정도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지금은 손절 라인까지 좀 깁니다. 한 8% 정도 되기 때문에 눌러줄 때 잡으시면, 앞으로 흐름을 제가 그리자면, 자, 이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 여기 너무 높게 보시지 말고 한 61선, 한 6,500원 정도까지만 보셔도 돼요. 한 여기 한 6,500원 부근까지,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자, 앞전에 보시면은 여기 매집봉 기준봉 세웠죠. 기준봉이 여기 딱 저항대 부근에서 지금 61선 부근 여기 저항대를 지금 맞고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은 찔렀다가 지금 빠졌기 때문에 여기서 이 기준봉의 시가를 크게 여기 시가를 깨지지 않는다면 여기서 지지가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서 지지가 나온다면 여기까지 다시 한 번 더 도전을 한다.
여기까지는 이제 올라갈 수 있다. 왜? 여기 앞전에 기준봉, 매집봉이 여기 저항대 매물을 한번 찔렀잖아요. 그래서 이런 매집봉이 있는 것들이 점수가 높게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만약에 자, 매집봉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가 매물대가 있습니다. 근데 주가가 쭉 빠졌어요. 근데 여기서 매집봉이 한번 이렇게 딱 뜨잖아요. 매집봉이 뜬다라는 것은 여기 앞전에 매물을 한번 체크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매물에 물린 개미들한테, 여기 개미들한테 자, 본전을 한 번씩 주는 겁니다. 한번 본전을 주고 다시 빼버린 것이 매집봉 형태인데 앞전에 물량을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여기 물린 개미들은 요 본전 근처에 이만큼 만약에 20% 뭐 30%씩 마이너스 되어 있다가 본전을 한번 주면 팔겠죠, 당연히. 왜? 개미들은 여유가 없습니다. 여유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찔러주면은 팔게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개미를 털고 다시 조정이 나오고 나서 그 가격대까지 다시 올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집봉들이 떠 있는 것이 점수가 높은 이유예요. 그리고 이런 매집봉이 뜬 이후에 주가가 올라가면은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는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본전이 오거나 우리가 개미들이 파는 구간, 팔고 나면 올라가잖아요. 왜 그러냐면 자, 여기처럼 물려있는 개미들이 이렇게 본전을 주고 나면 팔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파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팔고 안 봐요. 왜? 한번 고생을 했기 때문에 다시는 그 종목을 안 봅니다. 그런데 우리는 차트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 매집봉이 뜨고 나서 손익비가 좋은 자리에서 이 바닥에서 들어가요. 그리고 나서 이 수익을 챙겨 먹습니다. 근데 보통 개미들은 여기서 사서 이걸 두드려 맞아요, 이거를. 그런데 차트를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매집봉이 뜨고 나서 손익비가 좋은 이 바닥에서 사서 이거를 먹습니다. 지금 씨유박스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가 저항대, 매물대예요. 자, 이 매물대를 지금 한번 찔렀죠. 찔렀다가 지금 다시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시가를 크게 깨뜨리지 않고 여기서 지지가 나온다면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러면 보통 개미들은 여기서 지금 사서 이걸 지금 두드려 맞았어요. 그래서 여기 본전 줄 때 팔았겠죠. 그리고 차트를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이 매집봉이 뜨고 나서 손익비가 좋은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타점을 잡고 들어가야 이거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씨유박스 같은 경우는 이제 5,150원만 크게 이탈하지 않는다면 6,500원 정도까지 15% 이상 우리가 수익을 낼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씨유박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단기 추세 전환 이후에 지금 오도리 자리 이후 지금 눌림목이기 때문에 앞으로 단기 스윙이 가능한 자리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자리에서는 일주일이나 2주 이내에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회전율도 빠르고 손익비도 좋은 자리에서 우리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자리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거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